무조건 아파. 몸도 처지고 의욕이 없어진다 그러지. 잠자리도 안 좋고 물건을 잘못 들였을 때도 동토가 나요. 그렇다고 중고라고 다 동토 나는 건 아니에요. 새 거라고 해서 또 동토가 안 나는 것도 아니야. 그리고 동토가 나면 알아, 우리는 동토 난지를. 대충 어느 부위에서 동토가 났는지를 아는 거지. 주방 쪽인지 방 쪽인지 아니면 건물 자체인지. 어떤 집안에 아픈 사람이 생기게 되거든요. 하는 일도 잘 안 되고. 그런 경우에는 무속인을 하루빨리 찾아가시는 게 좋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 사실 이 무속을 촬영하면서 이 얘기 정말 많이 들었어요.
네. 뭐.
동토 났다. 이 동토가 일단 뭔가요?
동토라는 거는 터를 잘못 건드렸을 때 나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, 뭐 집을 짓는다던가 부신다던가 뭐 뭔가를 고친다던가 이랬을 때 나게 되는데, 일단 동토가 나면 몸으로 치고 들어온다 그러죠.
네.
어떤 집안에 아픈 사람이 생기게 되거든요. 하는 일도 잘 안 되고 꿈자리 몽상도 좋지 않고, 그런 경우에는 무속인을 하루빨리 찾아가시는 게 좋아. 근데 단 <laughs> 집을 고치지도 않고 뭐 증축 개축도 안 했는데 그렇다, 동토하고는 상관이 없겠죠. 동토가 나면 일단 무속인을 찾아가서 상담을 통해서 대신 무속인이 어떤 동토가 났는지 정확히 찝어야 되겠죠. 동토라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목신동토, 뭐 화신동토 여러 가지 등이 있는데, 뭐 주방을 잘못 건드렸을 경우 화신동토라 그러지. 나무를 잘못 건드렸을 경우는 목신동토라 하는데, 그거를 정확히 찝으셔야지 무속인이. 그래 맞겠죠. 아픈 사람이 생기게 되면 일단은 집안이 좀 우울해지잖아. 그렇잖아.
그쵸.
동토는 좀 무서운 거예요.
이 동토의 정확한 현상 뭐가 있을까요?
정확한 현상? 일단 상문이 들 수도 있어.
네.
갑자기 상문이 들 수도 있고, 무조건 아파. 몸도 처지고 의욕이 없어진다 그러지. 잠자리도 안 좋고. 근데 이제 동토라는 게 여러 가지가 또 일단 있는 게, 물건을 잘못 들였을 때도 동토가 나요. 요즘 중고용품 많이 사죠.
네.
물품들을 많이 들이는데 동토가 생기게 되겠죠. 잘못 들어오면. 그렇다고 중고라고 다 동토 나는 건 아니에요. 새 거라고 해서 또 동토가 안 나는 것도 아니야. 새 물건도 어떤 사람이 만드는지가 중요하고 따라 들어올 수 있지, 나쁜 것들이. 그래서 동토는 정말 조심을 하셔야 돼.
이게 사실 인테리어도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. 특히 요즘 봄이다 보니까 인테리어도 하실 텐데 인테리어로도 동토가 날 수 있을까요?
그치. 그렇죠. 당연히 날 수 있죠. 그래서 이제 정확하게 얘기를 하자면 좋은 날 하시는 게 제일 좋아.
좋은 날이라고 하면 어떤 걸까요?
본인한테 좋은 날, 아무 탈이 없는 날, 그런 날 하셔야 하고, 또 하나 좋은 해운년, 본인이 그 해에 손을 대도 된다 하는 해운년이 있어요. 아마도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전화 상담을 통해서 좋은 해운년인지 아닌지를 그래도 대충은 아실 거야.
그렇다면은 아까 말씀해 주신 게 이 점집에 갔을 때 어떤 동토가 난지 정확히 알아야 한다.
그렇죠. 그게 제일 중요하지.
그러니까 이게 쉽게 설명해서 뭐 어디가 아파서 점집에 갔는데 동토가 났다라고 설명을 했지만 정확히 어디 동토인지를 설명을 어,
그것까지 알아야지. 그래야지 동토를 잘 잡을 수가 있지. 그리고 동토가 나면 알아, 우리는. 동토 난지를.
음,
대충 어느 부위에서 동토가 났는지를 아는 거지.
음.
주방 쪽인지 방 쪽인지 아니면 건물 자체인지 이런 것들을 다 알죠.
혹시 이거 일반인들이 좀 동토를 예방할 수 있는 건 없을까요?
일반인들이 동토를 예방한다.
음,
그러긴 좀 힘들지 않을까? 일반인들이 동토 어떻게 예방을 할 건데? 부적을 쓸 거야. 뭐 미리 좋은 날을 알 거야. 좋은 날을 알면 좋지. 그런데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다 한 번쯤은 점사를 보시잖아.
네.
그러면 이제 어느 때 어느 해운년에 어느 달에 그럴 때는 뭐 손대지 마세요 이런 얘기들도 가끔 듣는단 말이지.
음,
그러면 적어도 그걸 좀 피해 가시면 동토 날 확률이 좀 작죠. 여러분, 동토 나지 않게 미리 좋은 날 좋은 일진 잡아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미 동토가 나버렸다면 어쩔 수 없이 뭔가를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동토가 나기 전에 알고 대처하시면 지나갈 수 있어요. 동토는 무서운 거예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